휴대성 최강, 최고의 미니빔 추천. 지금 기회. VANKYO Leisure 이백 빔 프로젝터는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이 미니빔은 집에서 영화를 감상하는데 딱 알맞으며 설치도 간편하고 이동이 편리해 캠핑에도 유용하답니다. 화질 또한 에프에이치디로 선명하게 잘 나오며 암막 커튼을 사용하면 더욱 좋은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소음도 적고 내장 스피커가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즐길 수 있어요. 화면 크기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크기로 쉽게 설정할 수 있으며 keystone 조정도 가능해 각도 맞추기에도 용이합니다. 특히 작은 사이즈 덕분에 공간 차지하지 않고 방이나 거실 어디서든 활용하기 좋아요. 품질 보증 일 년이 제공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집에서 영화관 같은 분위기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데시민 미니 빔 프로젝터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캠핑이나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간편하게 설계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질은 기대 이상으로 선명하고 생생하여 낮에도 밝은 화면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내장 스피커의 음질도 뛰어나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충분히 영화 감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신경 쓰이지 않아요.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도 편리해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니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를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집에서도 극장 같은 느낌을 만끽할 수 있는 데시민 미니 빔 프로젝터 강력 추천합니다. 이번에 구매한 이천이십삼 년 무선 미러링 가정용 캠핑용 빔 프로젝터는 정말 대만족입니다. 화질이 에프에이치디라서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 특히 일반 벽지나 스크린에 쏘면 색감이 더욱 살아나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가볍고 미니멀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하기도 편리하답니다. 또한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 설치도 간편해요. 리모컨으로 조작도 쉽고 소음이 적어 영상 감상 중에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미러링 기능도 잘 작동하고 애드미 연결 시 화질 저하 없이 이용할 수 있어서 유튜브와 넷플릭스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은 정말 가성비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요.